우리는 세 번째 구역인 심연의 정점으로 갈 겁니다. 가는 통로가 매우 어둡기 때문에 아침에 출발해야 수월합니다. 챌린저 해안까지는 길이 쉽지만 이곳의 길에는 장애물이 나타납니다. 캄캄한 밤에 심연의 정점에 가는 것은 매우 혼란스럽고 자칫하면 길을 잃게 되는 어려운 여정이 될 겁니다. 밑으로 가는 통로는 역시 막혀 있습니다. 무조건 아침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. 밤에는 불빛만 보이며 장애물과 벽을 분간하기 어렵습니다. 밤이 되기 전에 최대한 빠르게 갑시다. 장애물이 많으니 주변을 잘 보면서 다음 통로를 잘 찾아줍시다. 내려갔다가 조금만 앞으로 가서 바로 올라가는 길도 있습니다. 네모난 통로가 보인다면 절반 정도 온 겁니다. 우리는 이 조그만 통로를 아주 많이 보게 될 겁니다. 이제부터는 심해 물고기가 나타납니다. 걸리게 되면 이곳으로 돌아오니 다음 통로로 가는 순서를 잘 기억합시다. 물고기를 피하지 못하면 이렇게 돌아옵니다. 순서를 왼쪽 위에 표시하겠습니다. 물고기를 모두 피하면서 한 번에 가기는 쉽지 않습니다. 만약 물고기와 마주칠 것 같다면 잠수함을 반드시 통로와 똑같게 일자로 만들어 줍시다. 진귀한 광경을 보시게 될 겁니다. 운이 좋다면 한 번에 통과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길을 따라 쭉 가주면 됩니다. 어둡더라도 불빛을 잘 따라가면서 다음 통로를 잘 찾아줍시다. 더 이상 불빛이 안 보인다면 다와가고 있다는 겁니다. 천천히 희미한 빛을 따라 앞으로 나아갑시다. 매우 어두운 길이지만 주변을 잘 살피면서 빛을 찾아갑시다. 수면이 보인다면 우리는 심연의 정점에 도착하게 될 겁니다.
세트 스폰부터 해줍시다. 뒤로 올라가면 얻어야 할 재료가 보입니다. 낚시터는 바로 앞에 있지만 우리는 이곳에서 낚시만 하진 않을 겁니다. 무려 1,000만원짜리 낚싯대가 있네요. 급식하여 랜턴을 가져가세요. 랜턴을 얻기 위해 우리는 이 낚시터에 있는 심헤어에게 급식을 해야 합니다. 심헤어는 뭘 먹는지 확인해봅시다. 잡아먹히지 않도록 조심합시다. 난 먹이가 아닌데? 좋아하는 음식이 보이시나요? 범고래와 크라켄을 먹여줘야 합니다. 이제 밖으로 나가서 우리는 범고래와 크라켄을 잡아와야 합니다. 갑시다.